토마토 스파게티는 단순한 탄수화물 섭취를 위한 수단을 넘어 이탈리아 남부 나폴리에서 시작되어 전 세계 주방의 표준이 된 문화적 아이콘입니다. 초기 이탈리아 요리에서 토마토가 식재료로 수용된 십팔 세기 이후 이 요리는 지역적 특색과 결합하며 수천 가지 변주를 만들어냈습니다. 현대의 홈 쿠킹 트렌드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행위에서 벗어나 레스토랑 수준의 정교한 기술을 가정 내 조리 환경에 이식하려는 전문가적 아마추어리즘을 지향합니다. 본 기획안은 집에서 수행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이면서도 미식적 가치가 높은 토마토 스파게티 레시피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단순한 조리 순서의 나열이 아니라 각 단계가 맛의 화학적 변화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분석하고 이를 시각적으로 어떻게 구현할 것인지에 대한 전략적 접근을 포함합니다. 이는 요리가 시각적 매체와 결합하여 전달될 때 가장 강력한 파급력을 가진다는 현대 푸드 컨텐츠의 특성을 반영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과정을 통해 심플함이 곧 궁극의 정교함이라는 미식 철학을 실현하고자 합니다. 토마토 스파게티의 성패는 식재료의 선별에서 구십 퍼센트가 결정됩니다. 특히 소스의 베이스가 되는 토마토의 선택은 요리의 산도와 당도의 균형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이탈리아 정통 방식을 지향한다면 화산재 토양에서 자라 감칠맛이 응축된 산 마르자노 홀 토마토 캔을 사용하는 것이 권장되는데, 이는 신선한 토마토보다 조리 시 더 일관된 깊은 맛을 내기 때문입니다. 또한 파스타면의 경우 소스와의 흡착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표면이 거친 청동 압착 건면을 선택하는 것이 기술적으로 우수합니다. 지방 성분으로는 발연점이 낮지만 풍미가 뛰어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여 소스의 향기로운 베이스를 구축해야 합니다. 아래 표는 조리 목적에 따른 토마토 제형별 특성을 비교한 데이터입니다. 토마토 소스의 풍미는 향신채소인 마늘과 양파의 조리 방식에서 시작됩니다. 마늘은 단순히 향을 내는 도구가 아니라 조리 방식에 따라 각기 다른 화학적 프로필을 소스에 부여합니다. 얇게 편을 썬 마늘은 기름에 노릇하게 구워져 고소한 풍미를 내고, 다진 마늘은 소스 전체에 고르게 퍼져 알리신 성분의 알싸한 맛을 전달합니다. 특히 양파는 아주 잘게 다져 조리 초기 단계에 투입해야 합니다. 양파 속의 당분이 열에 의해 분해되면서 생기는 caramelizing 현상은 토마토의 강한 산미를 자연스럽게 중화시키는 천연 감미료 역할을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소프리토라고 부르며 이를 얼마나 인내심 있게 볶느냐에 따라 소스의 깊이가 달라집니다. 마늘은 타기 쉽기 때문에 양파가 어느 정도 투명해진 시점에 넣어 황금색이 될 때까지 익히는 것이 기술적 핵심입니다. 가정에서 신선한 토마토를 사용하여 소스를 만들 때 가장 흔히 간과하는 것이 껍질의 질감입니다. 토마토 껍질은 조리 후에도 분해되지 않고 말려 입안에서 거슬리는 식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블렌칭이라는 기술을 적용합니다. 토마토 밑동에 십자 모양의 칼집을 내고 끓는 물에 약 십에서 삼십 초간 데친 후 바로 얼음물에 담그는 이 과정은 열 충격을 이용해 껍질을 순식간에 수축시켜 손쉽게 분리되도록 돕습니다.
껍질을 제거한 토마토의 과육은 조리 시 훨씬 빠르게 붕괴되어 면에 잘 달라붙는 농밀한 소스가 됩니다. 또한 씨 부분을 제거하면 소스의 산미를 낮추고 더 깔끔한 맛을 얻을 수 있지만 씨 주변의 젤리 같은 부분에 감칠맛 성분인 글루탐산이 풍부하므로 취향에 따라 선택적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파스타면을 삶는 것은 단순한 가열이 아니라 전분의 호화와 삼투압의 조화입니다. 물 일 리터당 십 그램의 소금을 넣는 것은 면 자체에 밑간을 하는 동시에 전분이 물속으로 지나치게 빠져나가는 것을 방지하고 면의 탄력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면을 끓는 물에 넣을 때는 원형으로 펼쳐 넣어 서로 달라붙지 않게 해야 하며 이는 물의 대류 현상을 이용해 모든 면이 균일한 열을 받게 하기 위함입니다. 알덴테는 치아로 씹었을 때 중심에 미세한 심지가 느껴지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건면 스파게티의 경우 일반적으로 칠에서 팔 분 정도가 소요되지만 이후 소스와 함께 추가로 볶아낼 시간을 고려하여 패키지에 기재된 시간보다 일, 이 분 먼저 건져내는 것이 전문적인 팁입니다. 이 짧은 미완성의 상태가 소스와 결합했을 때 비로소 완벽한 식감으로 진화합니다. 면을 삶고 남은 물, 즉 면수는 파스타 요리에서 가장 저평가된 식재료입니다. 면수에는 삶는 과정에서 용출된 전분이 고농도로 녹아있어 소스의 기름 성분과 수분 성분을 강제로 결합시키는 이멀전 현상을 일으킵니다. 이 과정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면 소스는 면의 표면에 미끄러지지 않고 찰떡처럼 달라붙게 됩니다. 입안에서 느껴지는 질감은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따라서 면을 건져내기 직전에 종이컵 한 컵 이상의 면수를 반드시 확보해 두어야 합니다. 소스가 너무 졸아들어 뻑뻑해지거나 면과 소스가 따로 노는 느낌이 들 때 면수를 조금씩 추가하며 팬을 강하게 흔들어주면 전문 레스토랑에서만 보던 윤기나는 소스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토마토 소스에 복합적인 풍미를 더하는 것은 베이컨과 새우 같은 부재료의 몫입니다. 베이컨은 팬에 먼저 볶아 지방을 충분히 뽑아내고 표면이 바삭해질 때 발생하는 마이야르 반응을 통해 훈연된 향과 감칠맛을 소스에 부여해야 합니다. 새우의 경우 지나치게 오래 익히면 식감이 질겨지므로 화이트 와인 한 큰술을 넣어 잡내를 제거하며 빠르게 볶아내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부재료들은 단순히 섞이는 것이 아니라 소스의 베이스가 되는 오일에 그 맛을 가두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버섯이나 파프리카 같은 채소는 수분이 많으므로 마늘 향이 충분히 올라온 후 소스를 붓기 전 단계에서 고온에 빠르게 볶아 아삭한 식감을 살리는 것이 좋습니다. 부재료의 조화는 토마토의 단순한 맛을 입체적인 미식 경험으로 승화시킵니다. 많은 이들이 면 위에 소스를 얹어 먹는 방식을 택하지만 진정한 파스타는 팬 위에서 소스와 면이 조화롭게 볶아질 때 완성됩니다. 삶아진 면을 소스가 끓고 있는 팬으로 옮긴 후 면수를 추가하여 중불 이상의 열에서 면이 소스를 빨아들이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이 과정을 이탈리아어로 만테카레라고 하며 이는 지방과 수분이 섞여 크림처럼 부드러운 유화 상태를 만드는 마지막 단계를 뜻합니다. 집게나 젓가락을 이용해 면을 끊임없이 저어주고 팬을 흔들어주면 소스의 수분이 증발하면서 농축되고 전분질이 면의 표면을 코팅하게 됩니다. 소스가 면을 부드럽게 감싸고 팬 바닥에 물기가 거의 보이지 않으면서도 면이 윤기 있게 빛나는 상태가 바로 불을 꺼야 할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토마토는 본래 강한 산성을 띠어 있어 조리 후 맛이 다소 날카롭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때 소량의 설탕, 약 이분의 일에서 일 티스푼은 산미를 드라마틱하게 억제하고 맛을 둥글게 만들어주는 중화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서구권 셰프들이 애용하는 안초비 페이스트나 우스터 소스는 소스에 부족한 우마미, 감칠맛을 즉각적으로 채워주어 마치 수시간 동안 끓인 듯한 깊은 맛을 냅니다. 더욱 부드러운 풍미와 광택을 원한다면 조리 마지막 단계에서 불을 끄고 버터 한 조각 약 십오 그램을 넣어 녹여보십시오. 버터의 유지 성분이 소스의 맛을 한층 더 고급스럽게 끌어올리며 면의 목넘김을 부드럽게 합니다. 파마산 치즈의 껍질 부분을 소스에 넣고 함께 끓이는 건 역시 치즈의 짭조란 풍미와 단백질 성분을 소스에 녹여내는 오래된 지혜입니다. 정통을 넘어선 퓨전 레시피는 홈쿠킹의 또 다른 즐거움입니다. 토마토 소스에 간장이나 굴소스를 일, 이 큰술 추가하면 토마토의 글루탐산과 아시아 소스의 아미노산이 만나 감칠맛의 시너지 효과를 일으킵니다. 이는 특히 한국인들에게 친숙한 입에 붙는 맛을 만들어내며 밥을 비벼 먹고 싶을 정도의 깊은 맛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매운맛을 선호한다면 고추장이나 페페론치노 대신 고춧가루를 활용하여 한국식 아라비아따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도는 요리를 하나의 고정된 공식이 아니라 개인의 입맛에 맞춰 진화하는 유연한 예술로 만듭니다. 플레이팅 직전의 마지막 이에서 삼 분은 맛의 결혼이 일어나는 시간입니다. 약불에서 천천히 저어주며 simmering을 하면 면은 소스의 수분을 흡수하고 대신 전분을 내놓으며 소스를 더욱 걸쭉하고 진하게 만듭니다. 이 과정에서 토마토의 신선한 향은 소스 전체로 퍼지고 부재료들의 맛은 서로 교차하며 조화를 이룹니다. 만약 소스가 너무 줄어들어 면이 뻑뻑해 보인다면 아껴두었던 면수를 조금씩 추가하며 농도를 복구하십시오. 완벽한 상태는 팬을 흔들었을 때 파스타가 묵직하게 찰랑이며 소스와 함께 움직이는 상태입니다. 조리가 끝난 후 불을 끄고 약 일 분간 그대로 두는 레스트 단계를 거치면 면이 남은 열에 의해 소스를 완전히 흡수하여 더 깊은 맛을 냅니다. 맛있는 요리를 아름답게 담아내는 것은 요리사의 마지막 의무입니다. 평범한 접시에 담더라도 입체감을 살리면 전혀 다른 요리가 됩니다. 긴 조리용 집게나 젓가락을 이용해 면을 한 방향으로 돌돌 말아 올린 뒤 접시 중앙에서 수직으로 세우며 천천히 빼내면 레스토랑 스타일의 파스타 둥지가 완성됩니다. 면을 먼저 담은 후 팬에 남아있는 건더기, 베이컨, 새우, 토마토 조각을 면의 꼭대기와 주변에 정성스럽게 배치하여 주재료가 무엇인지 한눈에 알 수 있게 하십시오. 접시에 여백을 충분히 남기는 네거티브 스페이스 전략은 음식에 대한 집중도를 높여주며 접시 가장자리에 묻은 소스는 깨끗한 키친타올로 닦아내어 청결함을 유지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요리의 시각적 완성도는 마지막 가니쉬에서 결정됩니다. 붉은 토마토 소스와 가장 잘 어울리는 색은 초록색입니다. 신선한 바질잎이나 얇게 다진 이탈리안 파슬리를 얹으면 보색 효과로 인해 요리가 더욱 생생해 보입니다. 바질은 열에 약해 금방 검게 변하므로 서빙 직전에 얹거나 손으로 찢어 향을 극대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위에 파르마산 치즈나 그라나 파다노를 강판에 직접 갈아 뿌리면 시각적인 눈 효과와 함께 짭조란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품질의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살짝 한 바퀴 둘러주면 오일의 신선한 향이 코끝을 자극하고 요리에 먹음직스러운 광택을 선사합니다. 오늘날 요리는 공유됨으로써 완성됩니다. 결과물을 가장 맛있게 촬영하기 위한 핵심은 자연광과 각도입니다. 실내 형광등보다는 창가에서 들어오는 부드러운 측면광이 음식의 입체감과 질감을 가장 잘 살려줍니다. 사진을 찍기 직전 분무기에 물과 글리세린을 섞어 살짝 뿌려주면 음식이 오랫동안 마르지 않고 촉촉한 상태를 유지하여 더욱 먹음직스럽게 보입니다.
촬영 각도는 요리의 높이를 보여줄 수 있는 사십오 도 각도나 전체적인 구성을 보여주는 수직 top view, flat lay를 추천합니다. 포크로 면을 한가득 들어올리는 액션샷은 시청자가 직접 먹는 듯한 대리만족을 주며 배경에 사용된 원재료들을 흐릿하게 배치하면 요리의 서사가 완성됩니다. 지금까지 십오 단계의 과정을 통해 토마토 스파게티의 기초부터 고급 기술까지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 요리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한 레시피의 복제가 아니라 신선한 재료를 다루는 요리사의 마음과 정성에 있습니다. 비록 집에서 하는 간단한 레시피로 시작했지만 우리가 배운 기술들은 전 세계 미슐랭 레스토랑에서 사용되는 원리들과 닿아 있습니다. 요리는 자신을 위한 가장 즉각적인 보상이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따뜻한 선물입니다. 오늘 배운 팁들을 활용해 여러분만의 인생 파스타를 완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붉은 소스 속에 담긴 깊은 풍미와 쫄깃한 면발이 여러분의 평범한 일상을 특별한 축제의 시간으로 바꾸어 줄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주방에서 불을 켤 시간입니다. Buon appetito!